안녕하세요, 넬림입니다. 오늘 영상은 제가 이 영상을 찍으려고 몇 달 동안 영상을 찍지 않았는데, 오늘은 영상은 바로 엑소가 이제 컴백을 했잖아요. 그래서 엑소 컴백 이제 Don't Mess Up My Tempo 앨범을 unboxing을 해보도록 할 거예요. 제가 처음으로 엑소 앨범 unboxing을 한 거라 좀 떨리기도 하고, 그리고 제가 총 8장을 시켰어요. 6장이랑 추가로 2장을 더 구입해서 이렇게 왔고요. 그러면은 먼저 뜯어보도록 할게요. 네, 이렇게 엄청 큰 박스에 왔어요. 그리고 하나는 또 이렇게 왔고, 하나는 조그만한 박스에 더 왔고요. 그럼 먼저 이것도 잘라보도록 할게요. 주소 때문에. 일어서서 빼도록 할게요. 안에는 지간통이랑 이렇게 지간통이랑 앨범 6장이 있고요. 일단 지간통 거를 있는 것 좀 뺄게요. 이렇게 조그만 박스에도 왔는데, 아이고, 뜯고 올게요. 통 이렇게 다 뺏겼고요. 엑소 앨범 종류가 3가지잖아요. 알레그로랑 모데라토랑 안단테 이렇게 3가지가 있는데, 제가 8장을 시켰으니까 2장은 알레그로나 모데라토, 안단테 중에서 나머지 랜덤 되겠죠? 조심해서 떼시시고 있는데, 이게 종류가 뭐지? 이렇게 왔네요. 이거를 이렇게 옮길게요. 자, 한번 떨려 뜯어볼까요? 이렇게 세 종류, 이렇게, 그리고 얘가 이렇게 8장. 제발 여기서부터 뜯어볼게요. 너무 떨려. 뜯어보도록 할게요. 너무 떨려. 제발. 포칼 확인을 다 하고, 떨려. 다 확인하고 이제 앨범 구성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춘면이 나왔어. 포카는, 아니 엽서는 경수, 포카는 종대가 나왔어요. 너무 좋아. 아, 저 종대는 약간 좀 있는 것 같긴. 한번 뜯어볼게요. 뜯는 방법은 이 끄트머리를 살짝 떼가지고 여기를 이렇게 벗깁니다. 그럼 더 쉽게 벗길 수 있어요. 제발. 아, 찬열이, 세훈이 나왔어. 세훈이가 나왔고요. 그럼 엽서는 찬열이. 이거는 이제 다 끝났고 이제 이거를 한번 뜯어볼게요. 칼 어디 갔지? 삐져나왔어. 뭐야 이거. 이거는 백현이는 안 나올 것 같긴 한데. 백현이 나왔어. 아, 너무 좋아. 세훈이 하나 더. 세훈이. 어머, 백현이. 백현이 이렇게 나왔고, 그 다음에 제가 좀 약간 좀 적게 사가지고 약간 겹칠 일은 없을 것 같거든요. 겹치면 뭐 트위터에서 교환을 하면 되니까. 종대! 찬열이 포카 또 나왔다. 엽서 또 나왔다. 약간 뭐지? 세훈이랑 종대랑 완성되나? 드래곤볼? 드래곤볼 생각을 해도 괜찮을 것 같긴 한데. 준면이! 경수 엽서 또 나왔다. 약간 엽서가 중복이 많네요. 어머. 준면이 나왔어. 전 백현이 포카에 운이 없는 것 같아요. 지금까지 제가 마무 때부터 지금까지 일본 앨범이랑 한정판 앨범 빼고는 다 모았거든요. 근데 지금까지 백현이 거는 하나도 안 나왔어요. 종인이. 종인이 쌍으로 나왔다. 막 포카 막 2장씩 나오고 3장씩 나오고 그러신 분들은 진짜 운들이 좋으시네요. 일단 엽서는 교환을 해야 될 것 같고 8개니까는 드래곤볼 엽서는 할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이번에 제가 돈을 너무 많이 써가지고 없어? 깜짝이야. 또 찬열이. <laughs> 아, 이거 왜 이래. 종대, 종인이 포카 또 나왔고요. 마지막 한 장 남았습니다. 나 진짜 엽서 다 겹치는데? 그치? 약간 신나라가 중복을 많이 준다는 얘기가 있긴 한데 약간 그 말이 진짜였던 것 같기도 하고. <laughs> 경수, 백현이. 아직 이렇게 확인해보시면 다 뺏겼는데 종인이 포카 두 장이 나왔고 이렇게 한번 모아볼게요. 모아서 백현이 일단 포카를 보면 겹치는 거는 종인이었나? 네, 종인이 이렇게 겹치고 종대 이렇게 일단 두 개 있고 세훈이 이렇게. 전 진짜 백현이 운이 진짜 없는 것 같긴 하네요. 수호 나왔고, 아, 경수 개 귀엽네. 죄송합니다. 이렇게 있고 종대는 엽서를 보면은 백현이 두 장 나왔고 일단 없는 멤버로 교환해야 될 것 같네요. 종인이 한 장, 종대를 경수 두 장, 찬열이 세 장. 왜 이렇게 겹치지? 어떻게 이렇게 겹칠 수가 있지? 네, 세 장 좋습니다. 이제 앨범을 한번 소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세 가지 버전이 있는데 한번 차례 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있고 뒤에가 약간 그게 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어떻게 했지? 이렇게 하면 이렇게 되네요. 이렇게 딱 완성했고 여기서부터 보도록 할게요. 일단 CD는 다 똑같거든요. 여기는 뒤에 가사지 이렇게 있고, <gasps> Oh my god, 이렇게. 와, 민석이가, 어머. 아, 찬열이 완전 늑대아이 같지. 와, 찬열이.
저의 최애는 백현이거든요. 여기 있잖아. 너무, 너무 이뻐. 컨셉 진짜 좋아. 아, 근데 포스터는 좀, 이렇게 있고, 이거, 이것도 똑같이 CD는 이렇고. 아이고. 그러니까 이거는 약간 사막에서 찍은 듯한 약간 그런 거. 이거는 뭐 그냥 알다시피 다들 그런 거고. 그리고 그 다음 마지막 거. 남은 앨범은 제가 분철을 해서 액자에다 끼워서 하든지 아니면 제가 아티온 갈 때 몇 분께만 나눔을 할 예정인 것 같아요. 나오라고 우리 준면이 얼굴을. 여기 <laughs> 쇼타임 쇼케이스에서 <laughs> 백현이가 이거를 왜 자기는 찍었는지 이해가 안 간다고 했던 게 여기 있네요. 아, 귀여워. 이것도 너무 다 이렇게. 아, 이번에 Don't Mess Up My Tempo 진짜 완전 흥했으면 좋겠고요. 활동이 2주밖에 안 되는 거라서 가지고 너무 아쉽긴 한데 어쨌든 이렇게 다 언박싱을 끝내봤고, 또 이제 12월 달에 리패키지 앨범이 나온다고 해서 그때도 이렇게 언박싱을 한번 해볼 것 같습니다. 같습니다. 자, 지금까지 시청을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교환은 제가 트위터에서만 할 거라서 교환 문의는 자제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안녕.